사랑인 걸까? 너와 나 같은 맘일까? 너와 나.
아, 저 결혼 안 해요. 예, 저는 우결 같은 거 안 합니다. 저는 우결 안 해요. 예, 우결 안 합니다, 저는. 저는 우결 같은 거 안 해요. 저는 그냥 억지로 하는 거니까 하는 거고, 자꾸 얘가 저랑 우결 찍고 싶다고, 아, 좀. 아니, 너는 근데 옷이 이런 거밖에 없어?
응.
일단은 여러분들이 원한 거 술 먹방이기 때문에 좀 따라 쓰지 마, 좀!
<laughs> 아, 왜? 아, 껴봐, 오빠.
야, 안주 하나 시키자. 뭐 먹을래?
아, 뭐 먹지? 뭐 먹을까요?
너 원래 술 먹을 때 안주 뭐 먹는데?
음, 음.
뭐, 진짜 드립치지 말고, 뭐 손가락 빤다 그러면?
아니, 아니, 드립이 아니라 진짜. 뭐 먹지? 아니, 아니, 아니.
그럼 뭐, 아니, 그러니까 라면,
라면? 아니, 아니, 장난이고. 아, 입술?
뭐 먹고 싶어?
저 오빠가 먹는 거.
어?
오빠가 먹는 거.
넌 같이 못 먹어. 뭐, 뭔데, 왜?
라면 먹을까?
아이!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, 아, 무슨 혼인신고예요. 얘랑 나랑 어울리지가 않는데.
이게 민심입니다. 와,
나는 이런 애들보다 나랑 어울리는 애들은, 에? 나랑 어울리는 사람들은 뭐 예를 들어서 도복순, 에?
여순! 여순!
도복순, 어?
여순!
같은 순이어도 느낌이 달라.
여순!
여순 도복순, 아, 어?
여순!
나는 같은 순이어도 니 같은 순은 안 싫어요. 예? 도복순, 어? 또 누구 있어? 나랑 어울려. 왕준 아니고, 예? <laughs> 팬가입 감사합니다. 도복순 레지한데 괜찮아. 내 거 자르면 돼요. 예, 도복순. 아이, 무슨 채팅창에 왕주, 망부, 라벨 이러는데.
오빠 그 순살로 해도 되죠?
상관없어요. 예, 그러느니 그냥 철구한테 그냥 평생 그냥, 어? 개똥꼬나 빨면서 살고 말지. 아니, 그분들을 무시하는 건 아니고요. 저는 이제 뭐 예를 들어서 도복순, 또 뭐, 예?
요?
안소진, 예?
안 시켰어.
이슬이, 그리고 또 누구 있지? 아, 우리 과장 형님 감사합니다. 그리고 또, 어?
네네네네.
좀 나랑 어울리는 사람들, 예?
그, 뿌링클 순살 밥.
어울리는 사람들.
여순!
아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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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알았어, 알았어. 아, 근데 너 나한테 왜 그러는 거야, 도대체?
뭐가요?
어? 아니, 진짜 왜 그러는 거야? 너 솔직히 말해. 너 그냥 요즘에 아프리카 대세가 엽기캠 아니면 우결이니까 철구방송 가가지고 엽기하고, 어?
응. 아니, 그게 아니라.
남순 따라가지고 뭐 하고 싶긴 한데, 창현, 세야, 어, 철구는 못하니까 괜히 만만한 남녀가지고, 어?
아니야, 만만한 게 아니라 오빠랑 나랑 잘 맞으니까.
아, 가슴 손 얹어봐. 느낌이 어때? 아, 나 농담이고.
좋아요.
아, 진짜 가슴에 손을 얹고 진심으로 남순님 방송 우결 봤다 안 봤다?
응. 아유, 한번 봤어요. 꽃 받는 거.
봤네.
아니, 꽃 받는 거 봤어요. 아, 여자, 네. 아, 꽃 받는 거.
형님들, 내가 남순이 디스하는 게 아니고 막말로 요즘 남자들이 누가 꽃 선물합니까?
아, 꽃 받는 거 부럽고 사귀고.
처음 보는데 그거 완전
아, 여자들이 얼마나 좋아하는 줄 알아요, 그런 거?
아니 뭐, 아니 진짜 뭐 한 1년 사귄 여자한테도 꽃 선물 잘 안 하는데 누가 꽃 선물을 줍니까? 현실적이지가 않아요.
아니,
아, 누가 발을 시켜줘, 여자 발을. 상남자, 어? 야, 오빠 꽃 줘. 아! 카메라 나왔어요?
안 나왔어요.
얘가 나 만졌. 얘가 카메라 밑으로 나 만져.
발 만지는 거잖아요. 발 얘기해가지고, 발.
아, 네가 허벅지 좀 만졌잖아.
무슨 허벅지예요? 여기 무릎 만졌구만.
나 거기까지 나와.
진짜.
네? 나 진짜 너 성희롱을 한 번만 더 하면 신고할 거야. 와, 나 너무 놀라가지고. 아니, 이거 철구가 오줌 싸가지고. 아유, 내 맛이. 이거 잠깐 오해할까봐 보였는데, 아까 나 철구 바지 빌렸는데 철구가 오줌 쌌어요. 철구가, 내가 혹시나 오해할까봐. 철구가 싼 거야, 철구가.
아, 더워.
진짜, 진짜 철구가 쌌어요. 예.
에어컨.
김남아! 얘 어디 간 거야? 김남아!